노년의 행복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평생 자식 위해 살았는데 왜 나이 들어 이렇게 외로울까? 많은 부모님들이 밤마다 뒤척입니다. 자식 뒷바라지에 내 인생을 다 바쳤는데 전화 한 통 없는 날이 늘고 명절마다 의무처럼 얼굴만 비추고 가는 자녀들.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자책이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 연구와 상담 현장에서 공통으로 관찰되는 점이 있습니다. 자녀와 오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한 부모들의 공통점, 바로 적당한 거리를 지키며 자녀를 자유롭게 해준 부모였습니다. 그게 말이 돼? 고개가 갸웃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래도록 더 챙겨야 효도를 받는다고 배워왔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종종 반대입니다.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챙길수록 부담이 됩니다. 그 사랑이 어느새 자녀에게는 평생 갚아야 할 빚처럼 느껴지기도 하니까요. 요즘 젊은이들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님 은혜가 너무 무거워서 숨이 막혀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우리 세대는 자식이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내 꿈도 내 행복도 모두 뒤로 미뤘습니다. 그런데 그 희생이, 그 사랑이 자녀에게는 무거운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은 늙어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 당장 시작할 일곱 가지 노후 습관을 나눕니다. 이 말들이 마음에 닿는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 편안하고 더 따뜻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습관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사랑이라는 이름의 통제를 멈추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더 잘 아니까 내가 정해주는 게 맞아. 어떤 학원을 보낼지, 어떤 대학을 가야 할지, 심지어 누구와 결혼해야 하는지까지 부모가 결정하려고 하죠. 그런데 이게 정말 사랑일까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혹시 애가 실패하면 어쩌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사랑으로 포장되어 자녀의 삶을 조종하게 만드는 겁니다. 제 지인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아들이 예술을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걸로 어떻게 먹고 사냐며 무조건 의대를 가라고 강요했습니다. 결국 아들은 부모 뜻대로 의사가 되었지만 심리적 번아웃으로 삶의 즐거움을 잃었고 부모와의 만남도 일 년의 명절 때 딱 한 번 의무감으로 이어갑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원했던 결말일까요? 자녀는 스스로 넘어지고 일어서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결국 부모 없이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는 어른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부모 자신이 이룰 수 없었던 꿈을 자녀에게 투영하며 대리만족을 얻으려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뭘까요? 놓아주는 용기입니다. 자녀가 실패하더라도 그 실패를 통해 배울 수 있다고 믿어주는 것. 그게 진짜 부모의 믿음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반문하실 겁니다. 그래도 부모가 경험이 많은데 조언은 해줘야 하지 않나요? 물론입니다. 조언과 강요는 다릅니다. 조언은 선택권을 주지만 강요는 선택권을 빼앗습니다. 엄마는 이렇게 생각해. 내 생각은 어때? 최종 결정은 네가 해. 이렇게 말하는 것과 이렇게 해야 해. 라고 말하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자녀에게 선택권을 돌려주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저녁 뭐 먹을래? 부터 시작해서 내 인생은 네가 결정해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그 순간 여러분도 자유로워지고 자녀도 비로소 어른이 됩니다. 선택권을 돌려주는 순간 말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이제 그 말의 첫 마디가 무엇이어야 하는지 살펴보죠. 두 번째 습관은 그동안 애썼다는 인정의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매일 평가 속에서 삽니다. 성적, 스펙, 외모, 인간관계까지 끊임없이 비교당하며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죠. 그런 자녀에게 부모가 던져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말이 뭘까요? 힘내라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정말 잘 버텨왔다는 인정의 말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딸이 서른이 넘도록 결혼도 안 하고 직장도 자꾸 옮기길래 속이 많이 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딸아이가 울면서 말하더라고요. 엄마는 내가 뭘 해도 부족하다고만 하지 한 번도 잘했다고 한 적이 없잖아라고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날부터 그 어머니는 달라지셨습니다. 결혼은 언제 할 거니? 대신 요즘 회사 생활 힘들지? 그래도 네가 잘 버티고 있어서 엄마는 대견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딸의 어깨가 내려갔다고 합니다. 내 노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걸 느낀 거죠. 심리학자들도 말합니다. 조건 없는 인정은 회복력을 키운다고요. 네가 성공하면 인정해줄 게가 아니라 지금 내 모습 그대로도 충분해라는 메시지가 사람을 일으켜 세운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 세대는 칭찬에 인색했습니다. 칭찬하면 버릇없어진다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그건 옛날 방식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칭찬과 인정 속에서 자라야 제대로 된 어른이 됩니다.
그래도 잘못한 건 지적해줘야 하지 않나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지적하기 전에 먼저 인정해주세요. 네가 많이 노력한 건 알아. 그런데 이 부분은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 자녀는 방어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늘 당장 자녀에게 전화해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동안 힘들었지? 엄마가 몰라줘서 미안해. 그래도 네가 잘 버텨줘서 고마워. 이 한마디가 무너졌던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인정은 자녀의 어깨를 가볍게 합니다. 이제 부모인 나의 어깨를 가볍게 하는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잃어버린 나 자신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부모가 되면 우리는 이름을 잃어버립니다. 더 이상 김영희, 박철수가 아니라 영수 엄마, 민지 아빠로만 불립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아이 밥 챙기기, 학교 보내기, 학원 데려다 주기로 하루가 지나갑니다. 그러다 보면 거울 속 자신이 낯설어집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했는지, 어떤 꿈을 꿨는지조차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한 칠십 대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애들 다 키우고 나니까 텅 빈 기분이 들더라고요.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평생 엄마로만 살았는데 이제 엄마 역할도 끝났으니 남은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우리 세대 많은 분들이 겪는 빈둥지 증후군입니다. 자녀가 독립하고 나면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평생 자신의 삶이 아니라 자녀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자신이 없는 부모는 자녀에게도 무겁습니다. 자신의 삶이 없으니 자녀의 삶에 더욱 집착하게 됩니다. 너라도 잘 돼야 내 인생이 의미가 있어라는 무게를 자녀에게 지우는 거죠. 결국 자녀는 부모의 기대와 불안 속에서 숨이 막힙니다. 한 대학 교수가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부모를 둔 자녀가 정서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사회적으로도 더 성공적이다라고요. 반대로 부모가 불행하면 자녀도 불행해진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찾아야 합니다. 매일 삼십 분은 엄마 아빠가 아닌 나로 사는 시간으로 비워두세요. 그 시간에 걷고 배우고 오래된 이름을 다시 부르세요. 그때 비로소 잊고 지냈던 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한 육십 대 어머니는 자녀가 독립한 후 뜨개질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시간 때우기였는데 점점 실력이 늘면서 동네 문화센터에서 강사 제의까지 받았습니다. 내가 이런 재능이 있는 줄 몰랐어요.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나를 찾은 기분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자문해 보세요. 나는 누구이며 어떻게 살고 싶은가?
이 질문을 다시 던질 때 가족 관계도 함께 회복됩니다. 부모가 자신을 찾는 순간 자녀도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오늘부터라도 매일 삼십 분을 오롯이 나만을 위해 써보세요. 그리고 자녀가 아닌 나 자신을 위한 관계를 맺어보세요. 취미 활동, 봉사, 여행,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게 나를 다시 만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말을 해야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될까요? 네 번째 습관은 마음 편했으면 좋겠다는 평안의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잘 살아야 해, 성공해야 해, 행복해야 해. 이 말들이 격려처럼 들리시나요? 사실 자녀에게는 또 다른 압박입니다. 특히 부모가 평생 고생하며 살아온 경우 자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만큼은 부모님을 실망시키면 안 돼. 내가 잘 돼야 부모님 고생이 헛되지 않아. 제가 아는 한 젊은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모님이 넌 꼭 성공해야 해라고 하실 때마다 숨이 막혀요. 사랑한다는 말인 걸 아는데 그 사랑이 무거워요. 실패하면 안 된다는 압박감에 매일 불안해요. 그런데 만약 부모가 이렇게 말해준다면 어떨까요? 얘야, 마음 편했으면 좋겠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네가 마음 편하게 사는 게 엄마 아빠 소원이야. 이 한마디는 자녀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실패해도 괜찮구나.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구나. 심리와 뇌과학 분야에서는 마음이 안정될 때 사고와 판단이 좋아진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불안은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평안은 삶을 바로 세웁니다. 따라서 마음 편하라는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자녀를 성장시키는 지혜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있는 그대로 괜찮다는 메시지를 받은 자녀들이 오히려 더 높은 성취를 이뤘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불안에서 벗어나니까 본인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한 오십 대 아버지는 이런 경험을 나눠주셨습니다. 제 아들이 대기업을 그만두고 작은 카페를 차리겠다고 했을 때 처음엔 화가 났습니다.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너 공부시켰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아들 얼굴을 보니 눈빛이 죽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마음 편한 게 최고야. 실패하면 또다시 시작하면 되지. 지금 아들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현실적인 조언은 해줘야 하지 않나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조언의 끝은 항상 그래도 내 선택을 존중해야 합니다. 엄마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최종 결정은 네가 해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부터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성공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네가 매일 마음 편했으면 좋겠어. 이 말 한마디가 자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하려면 먼저 부모 자신이 평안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다섯 번째 습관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부모가 먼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가 힘들면 함께 괴로워합니다. 우리 애가 힘들어하는데 내가 어떻게 행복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부모의 불안은 자녀의 불안으로 그대로 전달됩니다. 신경과학에서는 이것을 거울 뉴런 효과라고 부릅니다. 부모가 평안하면 자녀의 뇌도 안정되고 부모가 불안하면 자녀의 신경계도 긴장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부모의 감정이 자녀에게 그대로 복사된다는 거죠. 한 칠십 대 할머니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딸아이가 이혼하고 힘들어할 때 저도 매일 울고 걱정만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이러더라고요. 엄마, 엄마가 불안해하시니까 나까지 더 무너지는 것 같아요. 엄마는 엄마 인생 사세요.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그 할머니는 달라지셨습니다. 걱정하는 대신 등산 모임에 나가고 친구들을 만나며 본인의 삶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할머니가 밝아지니까 딸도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비행기 안전 수칙을 생각해 보세요. 산소 마스크가 떨어지면 누구에게 먼저 씌워야 할까요? 바로 본인입니다. 본인이 먼저 숨을 쉬어야 옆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너지면 아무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부모가 행복해지는 건 이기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녀를 위한 가장 큰 사랑입니다. 부모가 먼저 단단해야 자녀의 피난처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한 육십 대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은퇴하고 나서 매일 집에만 있으니까 우울했어요. 아들 걱정, 딸 걱정만 하면서 살았죠. 그런데 아내가 이러더라고요. 당신이 행복해야 애들도 마음 편해져요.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하고 취미 생활하고 봉사활동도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아이들이 먼저 연락을 하더라고요. 아빠 요즘 표정 밝아 보여서 좋아요라고요. 여러분, 자녀가 성공하면 행복한 게 아닙니다. 부모가 행복하면 자녀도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는 자녀 걱정 내려놓고 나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됩니다. 그게 자녀를 진짜로 돕는 길입니다. 늙어서 놀기만 하면 자식들이 뭐라고 하지 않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 자녀에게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 부모님은 본인 인생을 즐기시니까 나도 내 인생을 살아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오늘부터 매일 한 가지씩 나를 위한 일을 해보세요. 산책, 친구 만나기, 취미생활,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게 자녀를 위한 최고의 효도 교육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실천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섯 번째 습관은 나만의 삶을 구체적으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를 위해 살라고 하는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평생 자녀 중심으로 살다 보니 정작 내가 뭘 좋아하는지조차 모르게 된 거죠. 걱정하지 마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첫째, 매일 일정한 시간을 오롯이 나만을 위해 써보세요. 아침 삼십 분이든 저녁 한 시간이든 좋습니다. 그 시간만큼은 누구의 엄마 아빠가 아니라 나로 살아보는 겁니다. 산책을 해도 좋고 책을 읽어도 좋고 그냥 멍하니 앉아 있어도 좋습니다. 한 칠십 대 할머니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동네 뒷산을 오르십니다. 그 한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자식 걱정도 잊어버리게 되고요. 둘째, 자녀가 아닌 나 자신을 위한 관계를 맺어보세요. 동네 문화센터 수업을 들어도 좋고, 등산 모임에 가입해도 좋고, 옛날 친구들과 정기 모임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엄마 아빠 역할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 만나는 관계입니다. 한 육십 대 아버지는 은퇴 후 사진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는데 지금은 제 인생의 낙입니다. 같이 출사 다니고 서로 사진 품평도 하고 매주 만나는 게 너무 즐거워요. 애들한테 의지하지 않아도 내 삶이 충분히 풍요롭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셋째, 취미 하나를 가져보세요. 평생 못 해본 걸 시작해도 좋습니다. 악기 배우기, 그림 그리기, 글쓰기, 요리, 정원 가꾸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 자체가 즐거우면 됩니다. 한 오십 대 어머니는 자녀가 독립한 후 우쿨렐레를 시작했습니다. 악보도 못 읽었는데 지금은 간단한 노래 반주는 할 수 있어요. 배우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뭔가를 성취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자존감도 높아졌고요. 넷째, 여행을 떠나보세요. 혼자든 친구와 함께든 부부가 함께든 좋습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당일치기로 옆 동네 가는 것도 충분히 여행입니다. 중요한 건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걸 경험하는 겁니다. 한 칠십 대 부부는 매달 한 번씩 기차 여행을 다니십니다. 애들 다 키우고 나니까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이에요. 지난달엔 강릉 갔고 이번 달엔 경주 갈 계획입니다. 나이 들어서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겁니다.
오늘도 수고했어. 나 자신이 자랑스러워. 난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런 말들을 매일 거울 보며 자신에게 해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꿉니다. 이렇게 나만의 삶을 회복하면 신기하게도 자녀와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왜일까요? 부모가 자기 삶에 만족하면 자녀에게 집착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자녀와는 어떤 관계를 유지해야 할까요? 일곱 번째 습관은 자녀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을수록 숨이 막히고 멀리 있을수록 외롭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녀에게 필요한 건 바로 적당한 거리입니다. 서로의 삶을 존중하되 필요할 때 언제든 기댈 수 있는 거리 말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착각하십니다. 자주 만나야 관계가 좋은 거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자주 만나도 매번 싸우고 상처 주면 무슨 소용일까요? 차라리 가끔 만나더라도 만날 때마다 반갑고 편안한 관계가 훨씬 낫습니다. 한 육십 대 어머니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예전엔 일주일에 한 번씩 딸네 집에 가서 반찬 해주고 청소도 해줬어요. 그런데 가끔 딸이 귀찮아하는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한 달에 한두 번만 만납니다. 대신 만날 때는 반찬 안 챙기고 그냥 밥 먹으면서 수다 떨어요. 그랬더니 딸이 오히려 먼저 연락을 해요. 엄마 보고 싶다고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려면 무엇보다 말투부터 바꿔야 합니다. 왜 그랬니? 대신 그럴 수도 있겠다. 빨리 해라 대신 천천히 해도 괜찮아. 정말 할 수 있겠니? 대신 넌 잘할 거야. 이 작은 말투의 차이가 관계를 완전히 바꿉니다. 전자는 간섭이고 후자는 응원입니다. 자녀는 간섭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응원받고 싶어 하는 겁니다. 한 오십 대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직장을 그만두겠다고 했을 때 예전 같았으면 미쳤냐, 요즘 취업이 얼마나 힘든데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는 내 판단을 믿어. 네가 결정한 거니까 분명 이유가 있겠지. 그랬더니 아들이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아빠가 날 믿어주는 게 이렇게 힘이 될 줄 몰랐어요 라고요. 그리고 이 여섯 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먼저 묻지 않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먼저 판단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하세요. 필요할 때 곁에 있겠습니다. 부르면 달려가겠습니다. 내 선택을 존중하겠습니다. 이 여섯 가지만 지켜도 자녀는 부모를 의무가 아니라 만나고 싶은 사람으로 느낍니다. 또 중요한 건 자녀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겁니다. 몇 시에 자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월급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일일이 물어보지 마세요. 자녀가 말하고 싶으면 알아서 말합니다. 그래도 부모가 관심 갖는 게 당연하지 않나요?
관심과 간섭은 다릅니다. 관심은 요즘 어떠니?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입니다. 간섭은 너 요즘 왜 이렇게 늦게 자니? 건강 망가져입니다. 한 칠십 대 할머니는 이런 원칙을 세우셨습니다. 아이들이 먼저 말하기 전까지는 절대 물어보지 않기. 처음엔 답답했지만 지금은 이게 최고의 방법이라고 하십니다. 아이들이 편하게 느끼니까 오히려 더 많은 걸 나누더라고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또 다른 방법은 자녀의 집에 갈 때 미리 연락하는 겁니다. 지금 가도 되니? 라고 물어보세요. 갑자기 찾아가면 자녀는 부담스러워합니다. 본인들도 계획이 있고 쉬고 싶은 시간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녀 집에 가서도 이것저것 간섭하지 마세요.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해? 냉장고에 뭐 이런 것만 있어? 이런 말은 자제해야 합니다. 자녀는 이미 어른입니다. 스스로 알아서 합니다. 자주 만나지 않아도 만날 때마다 반가운 관계. 그게 진짜 부모와 자녀의 사랑입니다. 그 순간 자녀는 부모를 의무가 아니라 만나고 싶은 사람으로 느낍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습관을 실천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이제 마무리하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그건 세상 누구보다 진실합니다. 평생을 자녀 뒷바라지에 쏟아부은 그 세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통제가 되고 염려가 두려움이 될 때 그 마음은 자녀에게 짐이 되어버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습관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통제를 멈추고 인정의 말을 건네고 잃어버린 나를 찾고 평안의 말을 전하고 부모가 먼저 행복해지고 나만의 삶을 회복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 이 모든 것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바로 놓아주는 용기입니다. 놓아준다는 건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사랑입니다. 자녀를 한 명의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하고 그들의 선택을 믿어주는 것. 그게 진짜 부모의 사랑입니다. 이제는 놓아줄 때입니다. 그동안 충분히 애쓰셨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자녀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됩니다. 그게 자녀를 진짜로 돕는 길입니다. 부모가 행복할 때 자녀는 비로소 편안해집니다. 한 지혜로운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식은 내 소유물이 아니라 잠시 내게 맡겨진 선물이다. 때가 되면 세상으로 보내줘야 한다. 맞는 말씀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인생이 아니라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이란 함께 걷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길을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부모는 부모의 길을, 자녀는 자녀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 길 위에서 가끔 만나 반갑게 인사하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관계, 그게 가장 아름다운 가족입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자녀에게 한 문장 그동안 애썼다. 나에게 한 문장 오늘도 수고했어. 일정의 한 줄 매일 삼십 분, 나만의 시간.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겁니다. 늙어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자녀를 놓아주세요. 그리고 나 자신을 붙잡으세요. 그게 현명한 부모가 사는 법입니다. 그 길 위에서 여러분의 마음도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노후가 행복하고 평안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